드디어 백삼십만이 됐어요. 이 년 전에 백삼십만이었거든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, 형님들. 이 년 전에 제가 세이 때문에 나락가기 전에가 구독자 백이십구만 칠천 몇, 몇백 명, 거의 백삼십만 명이었어요. 김세의한테 딱 일 년 공격 당하고 구독자가 이십삼만 명인가 빠졌어요. 아, 우리 꼬막식당 고마워. 음, 그래서 아유, 제주 방가네 누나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또 누가 보면은 또 에? 기부하고 또 그냥 수금하는 줄 알아! 자, 어쨌든 이십이만 명, 이십삼만 명이 빠졌는데 오늘 딱 매불쇼 출연하고 구독자가 한 이천 명이 또 올라가지고 백삼십만이 됐습니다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. 근데 약간 형님들 이 년 동안 나 뭐 한 거야? 자, 이 년 전에 백삼십만 명이었거든요. 이 년 동안 원래 지금까지 했으면 몇 명 됐을까? 골목식당 컨텐츠 계속하고 사람들 도와주고 이랬으면은 아마 몇 명 됐을까? 저는 그냥 한 달에 한 이, 삼만 명씩 계속 늘었었거든요. 음, 이, 삼만 명씩은 계속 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이백만 정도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 느낌이야, 느낌. 딱 이백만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일자랑 이자랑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한데, 아니 뭐 지금도 충분합니다. 더 이상 뭐 바라는 건 없어요. 누군가한테 뭔가 바라면 안 되잖아. 뭐 이제 그나마 조회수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돌아왔고, 이 상태 유지하면서 형님들께 밀키트 할인도 하면서 골목식당도 하면서, 그리고 또 매불쇼도 어쩌다 한 번씩 나가면서, 그리고 또 돈 벌면 계속 기부하면서 이렇게 갈게요. 우리 매불쇼 형님들이 그걸 모르나, 좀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기부한 줄 아는데요. 기부를 매년 일, 이억씩은 꼬박꼬박 했어요.